안녕하세요, 스윗더미입니다. 네, 오랜만이죠? 베이킹 영상을 기다, 기대하셨던 분들은 정말 죄송한, 죄송하고요. 베이킹 영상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어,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벤트를 하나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코엑스에서 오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C 페스티벌이라는 행사가 열려요. 그 C 페스티벌 안에 과자전도 함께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좋은 기회로, 음, 오월 칠일 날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그날이 토요일이거든요. 오월 칠일 토요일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과자전 행사장 안에 있는 우녹스 오븐 부스에서 제가 베이킹, 그냥 대단한 건 아니고 간단한 베이킹 시연하고 팬미팅을 열게 되었습니다. 와! 과자전 측에서 총 사십 석을 마련해 주셨는데요. 제가 일 인 이 매로 해가지고 총 스무 분께 티켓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청은 여기 나오는 영상 링크로 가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따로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거기 들어가셔서 신청서 꼼꼼히 작성해 주신 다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신청은 오늘부터, 지금부터 오월 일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아침 여덟 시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어, 당첨자 발표는 그날 오월 일일 일요일 날 저녁 여섯 시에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행사장으로 오시면 아마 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좌석에는 앉지 못하고요. 그냥 주변에 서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되시면, 음, 오월 칠일 토요일 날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행사장으로 오셔서 같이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어, 신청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아, 아니지, 오, 오월 칠일 날 뵙겠습니다. 안녕!